아시는 거야.
아, 다시.
아, 씨, 이거 이게 제일 좋다, 야.
와, 좋네.
어? 이게 최고인데?
나 일요일날 일하잖아.
아, 그 대신 나 이놈 일을 안 한 사람이니 일하지, 나도? <laughs> 어, 야, 그래도 야, 최고의 너, 그거다, 너는.
다 이래요. 형만 놀아요. 아, 잘 지냈어요?
응.
잘 지냈어?
잘 갔다 오셨어?
어, 아이, 여기, 어?
맛있는 거 많이 먹었어? 맛있는 거 많이 먹었어?
맛있 먹기, 임마. 나는 배가 불러가지고 엄청 먹은 거 먹었거든?
네.
여기 이렇게 똑같아, 파운드가.
아, 그래요?
<laughs>
<laughs>
많이 걸어서 그러나?
야, 15,000보씩 걸었다.
와,
한 달, 하루에 15,000보를 거는 거야, 15,000보.
운동으로요?
아니, 아니야.
와.
그냥 다니는 게 걸음이, 거기는 걸음이, 걷는 게 일상이야.
아, 걷는 게 일상이죠. 맞아.
그래.
뭐, 가까운데, 뭐, 버스 타고 갈 수도 없고.
아니, 근데 사람들이, 아니, 저기 가면 돼, 오면은 30분을 걸어야 만나, 거기를 가는데.
<laughs> 거기, 바로 앞이에요 하면.
한국 사람들은 그거를 아예 30분 거리 거리도 아닌 거야.
아, 바로 앞이에요. 그러면 1시간 걸어가야 돼요.
그래, 맞아.
맞아요.
근데, 야, 이 진짜 장난 아니다 그랬어.
다 왔어, 다 왔어 하면 30분이고.
어허. 다 와서, 아, 진짜 다 와서 다 왔으면 30분이다.
<laughs>
응?
아, 이번,
<laughs> 너가 더 멋있다, 야. 요즘 얘는, 아니야.
한국에서 사오신 거예요?
나 오래됐잖아.
아, 오늘 브라운으로 딱.
어, 브라운, 이것 때문에 이거 산 거야.
<laughs> 헬멧도 브라운.
신발 어, 신발 때문에 이거 사고, 신발 때문에 이거
신발 때문에 맞추려고 깔맞춤 하려고.
<laughs>
사고, 그러면 이 매치를 하느라고.
저 오토바이랑도 매치되는데?
어떤 거?
<laughs> 브라운하고.
저거? 야, 저 브라운이다. 너 브라운으로 해서 써먹으려 했니?
<laughs> 준철이 형,
아니지.
또 하나 해야지, 또 하나.
이거 새로 산 거예요?
브라운 라인은 런이지.
예.
너 내가 하는 방법 알려줄게.
응?
저 브라운 있잖아.
새로 산 거예요, 이거?
그러면 너, 야.
근데 저거 브라운이 아니라 버건디야.
할리가 그 오렌지 빛과 가깝잖아.
아, 이거, 오.
그
응, 응.
아, 이거 저기 딱 있네.
할리를 여기다 붙여. 여기다든가.
응.
그럼 네가 매치가 되는 거야. 어?
이거는 뭐 여기 보호대가 있는 거예요? 아, 가죽이죠?
없어, 없어.
완전 통가죽.
그냥.
야, 통가죽이 해야지 되지.
예.
뭐 더 보호대를 어떻게 끼고 다녀?
예.
불편하게 이거. 피지도 않는데.
신발은 이게 다 저거.
응?
제일 보호대 많이 하셔야 될 분 여기. <laughs> 보호대.
<laughs> 보호대 돼 있어, 바지에?
전부 다 있어요, 여기.
어, 그래?
안 넘어지시잖아.
바지 보호대, 어깨.
넘어지는 애는 따로 있어. 저 말바꿀 소리.
이건, 이게 몇 년도형이에요, 이게?
이거 2014년도.
스트릿 글라이드. 야, 2014년.
근데 형 업데이트 많이 했어.
와, 진짜 관리를 잘했네.
어이, 야, 2010.
그러면 업그레이드 한 건 뭐 있어요, 여기 지금?
이 튜닝했고,
아이, 다지, 씨. 야, 이거, 라이트.
완전 이거 라이트 달고.
그리고, 야, 이것도 뭐, 크롬 붙였지.
에어필터, 프론트
아, 크롬으로.
에어 필터.
이게 크롬이 비싸더라고요, 보니까.
아유, 씨, 마, 장난 아니다.
스트릿 글라이드.
그거 했지. 에어 필터 이거 업데이트 했지.
라인,
아, 에어 필터도
이거
이것도 없는 거 해놓고, 이것도 이렇게 해놓고,
업데이트하고.
발판 매치 안 하고 다 붙였지.
아, 다 크롬으로 했네.
시트 바꾸고,
시트 이제 셀로시 됐지.
아, 이것도 시.
응? 그리고 야, 요거 크롬 요거 다 요거 했다.
towing pack도 해놨고, 그러니까,
요거 붙였지.
와.
자, 이거 커버 다 했지.
뭐 쓸 때 가죽 다 붙이고 여기다가.
가죽도 붙이고.
아, 장난 아니야, 이거.
근데 이거 저기 뭐 이거는 그럼 엔진은 뭐 업그레이드 하신 거예요?
이거 업그레이드 엔진이 아니지.
스테이지 2 하신 거예요?
이거 에어택만 한 거지.
아, 그냥 에어택만 하신 거예요? 근데 소리가 이렇게 커요?
에어택만 했지. 안 커.
꽤 크던데?
이거 커. 내가 한번 해봐줄게.
머플러 때문에.
한번 틀어봐 볼게요.
아니, 이거 하얀데 이걸 바꿨지.
머플러 바꾸니까.
머플러. 근데 아니야, 그거.
아, 그거 바꿨죠, 그래도.
그렇지. 아니, 그건 아니고.
한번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이거.
한번 들어보자. 이거.
예.
근데 너니까 들려주는 거다.
요거 머플러만 바꿔도 이게.
아무나 안 들려주는 거야?
<laughs> 그래서 이것도 빼야 된다, 이씨.
아, 뉴트럴에다 놓고.
샥, 샥, 에어샥.
와, 이게 할리 소리, 할리. 자, 이게 튜닝 안 해도 이 소리가 이 정도예요. 그냥 저 머플러 슬립뿐만 한 건데.
이 머플러가,
이게 할리가 소리를 못 따라와, 이 기계 소리를. 진짜 그 칼칼한 소리.
이 머플러 소리 말고 엔진 소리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Evo 엔진이라고 그래, Evo. 그래서 그게
이보 엔진.
예.
딱딱딱딱딱딱딱딱 이거를
<laughs> 여기 스피커도
말 바꾸고?
할리밖에 못 없어, 못
있고.
그래서 이게 리듬이 있더라고요.
만들어.
말 말고.
그러니까 참, 그 할리는 그거로 이름이 날린 거 아니야.
응. 저번에 보니까 인디안도 다르더라고요, 느낌이.
응?
소리가.
인디안 내가 아우터
저 영진이 형하고 갖고 있는 빈티지 소리가 더 크지.
그 형께 좀 더 커요. 그 형은 왜 소리가 크냐면 내 생각에 똑같은데 업그레이드 했는데 그 형이 그 저기 뭐야 그 스테이지 2 할 때 애프터마켓을 한 거 있어요.
아니, 못 떼어낸 거 아니야?
그 소리 같아.
야, 가자, 밥 먹으러 가자, 야.
예.
가자. 짜장면 하나 먹어야지.
님은 할리는 언제부터 타신 거예요, 저거?
할리는 한 이거, 그러니까 그거부터니까 한 언제 됐나? 벌써? 어떻게 됐지? 저거 산 지가 벌써 2014년도니까 8년 됐지?
아, 꽤 되셨네. 그럼 처음에 저 오토바이 타신 거예요?
아니지.
아,
그러면서 최주환이 그거를 내가 그 전에 최전에 판 게 그거 있었지.
예.
그거를 내가 한 3년 거진 탔지?
아, 그것도 3년 타시고.
그러고 나서 내가 그 최주환이가 최주환이한테 판 게 아니라 딴 사람한테 팔았다가 최주환이가 다시 산 거지. 안 타가지고.
<laughs> 지금
그거 요번에 주한이 형이 또 파는 것
<laughs>
또 파셨는데 우리 저기 같이 동호회 들어오신 분이 사셨어요.
같은데?
그거 사시고 들어오셨어요.
그거 걔 아직도 가지고 있었나?
예, 이제 팔으신 거예요. 근데 그분도 한번,
그래?
요번에 뭐 팔았어.
그분도 오셨어요.
그
예.
요번에 팔았어.
팻보이.
아, 빼뽀이 말고, 빼뽀이 말고.
팻보이가 아니지. 그건 아니지. 팻보이 처음에 탄 거 기억나?
예. 예, 예, 예.
응? 그거. 이제 그런 상황이었지 뭐.
그래서 이제 여기 와서 할리 사셔서 타셨.
그럼 우리 와이프가 할리 아니면 안 된대.
<laughs> 할리 아니면 안 돼.
그래서 할리 타자고 할리 탄 거지. 이제 위험성이 덜 느낄 때 그런 생각을 하는 거지.
예, 뭐 할리랑 다른 오토바이 타보셨는데 할리가 더 좋은 점이,
어우, 많이 좋다기보다는
예,
할리하고 또 스피드 바이크가 또 차이 그 있지. 느끼는 그 우리가 느끼는 스릴 같은 게 또 틀리지.
예, 예, 맞아요.
스피드 바이크는 자기가 땡기는 대로 확 나가는 거고 순간적으로.
감성적. 예. 네, 맞아요. 어,
할리 같은 경우는 땡겨도 하락 하고 나가는 그 상황이니까 솔직히 한 75에서 80 정도만 마일스만 차면은
예, 예, 아, 맞아요.
네, 너무 좋은 거는 이제 이 스피드 바이크는 오래 가기가 좀 뭐한 거고 크루저는 좀 오래 탈 수 있다는 장점.
예, 좀 오래 타도, 예, 맞아요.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좀 안전하다는 거지.
예, 좀 더 안전하죠, 아무래도.
사람이 똑같더라고 보니까 스포츠카를 안 타던 사람이 스포츠카를 사서 탔어.
예, 예.
그러면 스포츠카를 안 타던 사람은 그 마일수만 항상 지키고 다니는 사람이야.
<laughs> 이래나 저래나.
75에서 80. 그렇지. 근데 한 스피드 바이크, 스피드 차를 딱 샀어. 스포츠카를.
음,
그러면 그거를 알고 싶어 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이걸 밟으면 차가 어떻게 나갈까?
음, 얼마나 나갈까?
하이웨이에서 아니면 그걸 밟아보는 거야. 그러니까 눈치를 싹 보고 경찰 없다면 자기가 쫙 밟아봐.
음. 어, 쫙 밟아. 맞아요.
그럼 100마일, 120마일을 밟아도 이거 진짜 좋다는 느낌을 갖고 그 사람은 그게 또 젖는 거야.
아, 그렇죠.
그 마일수에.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이제 나이가 먹고 젊은 사람들 이제 그런 걸 가지만 이제 나는 이제 나이를 먹다 보니까 스포츠 바이크가 아니라 스포츠 차를 사도 아, 이 정도 내가 우리 타본 사람은 알아.
음,
그러니까 밟을 일이 없는 거지.
예. 그 lean angle도 그렇잖아요. 왜 이거 내가 얼마만큼 누울 수 있을까, 이거.
바로 그거니까 이 다리를 내 스피드 바이크를 탈 때는 꺾을 때는 뉴욕은 그렇게 꺾을 때가 별로 없어.
아, 예. 많이 없죠. 예.
근데 꺾을 때도 이 무릎을 대고 우리 많이 보잖아.
예, 무릎치기.
이거 뭐 무릎 이렇게. 그렇지.